함께하는 낭독 힐러 Yuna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어제에 이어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드릴 부분은 어, 제목에서 네, 아마 보고 들어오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고 인내하라. 네, 그래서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극복해야 할 약점 열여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극복해야 할 약점 열여섯 가지 항목을 열거해보겠다. 자기가 무엇을 바라는지 모르고 설명도 못한다. 무엇이든 내일로 미룬다. 공부하고 싶은, 즉 지식을 쌓고 싶은 의욕이 없다. 우유부단하여 정면으로 일과 대결하고자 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타인에게 떠넘긴다. 문제 해결을 위한 명확한 계획을 세우는 대신 핑곗거리를 찾아서 발뺌한다. 현재 자기의 입장과 처지에 만족한다. 자기 만족처럼 불행한 것은 없다. 이것은 구제할 방법도 없거니와 나아질 가능성도 없다. 중요한 문제가 생겼을 때 직면하여 싸우려 하지 않고 안이하게 타협하려고 한다. 이런 태도의 근본 원인은 무관심에 있다. 남의 잘못은 혹독하게 책망하면서도 자기 잘못은 인정하지 않는다. 소망이 빈약해서 게으름뱅이처럼 안일한 타성에 젖어 있다. 조그만 실패에도 좌절하고 다시 시도와 시도를 하려고 하지 않는다. 계획을 종이에 쓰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는 분석도 반성도 할 수 없다. 눈앞에 아이디어가 번뜩이거나 기회가 와도 손을 내밀어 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멋있는 꿈만 그릴 뿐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다. 노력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대로 지내는 편이 좋겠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다, 이것이, 어, 갖고 싶다, 이런 큰 뜻이 없다.
애써 얻으려 하지 않고 도박이나 투기 따위의 요행을 바란다. 타인의 생각, 행동, 발언 등에 신경 쓴다. 즉, 비난받을 것이 두려워 결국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이것은 이 열여섯 가지 약점 중에서도 가장 큰 적이다. 눈에 보이지 않으나 모든 사람의 잠재의식 속에 반드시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다. 네, 저는 여기서 뭔가 머리 한 대가 맞은 것처럼 쿠궁 <laughs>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네. 돈을 버는 것도 그렇고 일을 하는 것도 그렇고 뭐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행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이러한 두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어떤 시도를 한다는 거, 뭔가 나를 바꿔 나간다는 거, 내 단점을 인정하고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거를, 어, 제삼자의 눈으로 냉철하게 판단을 하고 나아가는 것, 그 모든 것이 해당되겠습니다. 비판을 두려워한 나머지 친척이나 친구 또는 세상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따르면서 자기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잘못된 결혼이라고 생각하면서도 남의 이목이 두려워 이혼하지 못하고 불행한 인생을 사는 사람도 많다. 이처럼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두려워서 또는 의무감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것에 구애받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자기의 큰 뜻이나 희망이 꺾여 돌이킬 수 없는 손해를 본다. 실패에 대한 비난이 두려워 일부러 기회를 놓치는 사람도 있다. 실패에 대한 비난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성공하고 싶다는 소망보다 강한 것이다. 네, 저도 그래서 늘 항상 성장하고 또, 어, 도전하는 그런 성격을 가져서 정말 새로운 걸 계속 계속 시도를 하고 그러는데 제 안에서 끊임없이 이러한 두려움이 올라오곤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제 성장에 발목을 잡는 저의 이 잠재의식 속에 도사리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항상, 항상 경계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사람 마음대로, 어, 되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 일반적인 노력 그 이상을 뛰어넘는 네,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은 성공하고 싶다는 소망보다 강하다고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나미님 오셨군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누구나 잘 살고 싶고 누구나 성공하고 싶지만 그걸 뛰어넘는 그러한 내 속에 있는 잠재의식 속에 있는 이러한 성공에 대한 두려움, 남들의 어떤 시선, 그리고, 어, 남들이 정한 어떤 가, 가치와 기준에 휘둘리는 나를 볼 때, 네, 정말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그런데, 음, 어떻게 보면은 그런 면은 누구한테나 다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너무, 하, 난 너무, 나 왜 이럴까? 이렇게, 나는 원래 이래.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누구나 다 이런 면이 있어. 나는 이런 면을 인정하고 이거를, 어, 내가 이 약점을 극복해서 이걸 좋은 쪽으로 더 키워볼 거야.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오히려 이런 것들을 인정을 해야 이게 성장할 가능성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사람 마음에 대해서 제가 어제, 어, 수요 추구회에서 또 선생님들이랑 여러 가지를 이제 배우면서, 어, 함께 하시는 분들하고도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요. 사람이 부정적 감정도 그렇고 스스로 이러한 두려움과 비판의, 어, 어떤 감정이 올라왔을 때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어, 내 안에 이렇게 추하고 힘들고 보기 싫은 마음도 존재하구나 하는 것들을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착하고 좋은 사람일수록 그런 성향이 더 많이, 어, 드러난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동채님도 오셨네요. 유나천사님 오늘도 달콤하다는, 네, 큐티님도 반갑습니다. 오뚜기처럼 오늘도 씩씩하게 시작합니다. <gasps> 맞아요. 오뚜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고 신기하네요. 어제도 제가 전 정말 오뚜기 인간 정말 오뚜기다. <laughs> 무한 오뚜기 계속 이렇게 넘어졌다. 어, 이렇게 일어서는 저의 마스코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제가 배우는 선생님께서도 자기의 마스코트가 예전에 오뚜기였다라는 말을 해주셨어요. 네, 정말 힘들 때는 오뚜기라는 말이 화가 났을 때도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지금은, 어, 오히려, 네, 그게 저한테 정말 좋은 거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음, 외적인 성장, 어떤 도전, 이런 것들을 나아가는 데 있어서도 당연히 이런 게 큰 발목을 잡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떤 내면의 성장을 이루고 또 영적인 어떤 성장을 이루는 데 있어서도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발목을 많이 잡고 있다는 것을, 어, 알 수 있었어요. 음.
사람 심리라는 게 무의식 속에 정말 교묘하게 온갖 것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나도 알아차리지 못하게 정말 저 밑에서 막 펼쳐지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뭐 루이스 헤이 책에도 상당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 미-, 그 카테고리 밑에 루이스 헤이 시리즈가 이렇게 있거든요. 어, 그래서 뭐 거울에 대해서 나온 것들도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약간 이 이해가 좀 쉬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뭐 어떤 치유를 한다든지 뭔가 어쩌, 어떻게든 좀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할 때 이것들이 잘 안 된다, 방해를, 어, 가져온다, 저항을 가져온다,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반드시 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를, 어, 네, 인지를 강하게 하고 의지를 다지고 이거를 바꿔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뚝 유나, 강인하면서도 유연한 오뚝 낭독힐러 유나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음, 그런 것들을, 어, 온갖 게 다 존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공에 대해서도 예를 들면 각종 합리화나 뭐 실패를 남 탓으로 돌린다든지 앞에 나왔던 발목을 잡는 열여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어, 나도 모르게 그래, 뭐 이번에는 뭐 이렇게 됐나 보다. 나도 모르게 현실에서 타협하게 된다든지, 에휴, 야, 뭐, 뭐 이 정도 하면 됐지 라든지, 뭐 작게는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것들이 다 있을 수 있겠죠. 네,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신체적인 증상으로는 갑자기 막 아파진다든지 <laughs> 하기 싫어가지고 아파진다든지 뭐 어떤 심리적, 어떤 신체적 그런 저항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아주 인상 깊게 읽으면서 정말 성공학의 대가인, 어, 이 정말 나폴레온 힐의 명 저서 이 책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정말 앞에 잠재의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신뢰, 뭐 나를 믿는 것, 뭐 여러 가지 신념을 기르기 위한 여러 가지 꿀팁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정작 그런 것들을 익히고 나서도 내 발목을 잡는 게 뭔지 모르면, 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오히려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소개해드리게 됐어요. 네. 한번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팔 쪽입니다. 또 높은 목표를 세우지 않는 사람도 있다. 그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큰 희망을 갖지 마라. 세상이 미친 사람이라고 할 테니까.
라는 말을 들을까봐 두려워한다고 해요. 실패에 대한 비난이 주는 두려움은 성공으로 가는 길을 차단하는 원인이다. 그 두려움이 있는 한 아이디어는 결코 프로젝트가 되지 못하며 행동으로 옮겨지지도 못한다. 많은 사람이 성공은 행운이 가져오는 것이라고 믿는다. 어쩌면 성공에는 그렇게 믿을 만한 요소가 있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행운만을 믿고 있다가는 곧 실망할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눈앞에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성공 요소를 간과하기 때문이다. 또 하나의 요소는 행운을 자신의 손으로 창출하는 지식을 말한다. 코미디언인, 어, 필즈는 경제공황 때 재산을 잃고 수입도 없는 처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중요한 일자리였던 밤무대마저 폐쇄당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더 어려운 일은 그의 나이가 이미 예순을 넘었다는 건데요. 그러나 재기를 향한 그의 소망은 누구보다도 강했다고 합니다. 그는 출연료는 받지 않아도 좋으니 일을 시켜달라며 생소한 영화계로 뛰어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그를 방해하는 또 한 가지 어려운 일은 그가 기관지염을 앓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진작 단념하고도 남았을 건데요. 그러나 필즈는 대단한 인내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그에게 단념이란 결코 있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는 단념하지 않고 참아내면 언젠가는 반드시 행운을 만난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행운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우연히 이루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메리 드레슬러 역시 예순이 다 된 나이에 일자리는 물론 돈도 없는 신세가 되었는데요. 그러나 인내심을 갖고 노력하여 마침내 꿈에 그리던 아카데미 상을 받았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미 성공에 대한 꿈을 포기할 만한 나이임에도 그녀의 인내력은 훌륭한 그런 승리의 꽃을 피우게 했습니다. 에디 캔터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주식시장이 붕괴되었을 때 전 재산을 날렸으나 용기와 인내력만은 잃지 않았습니다. 이 두 가지 힘과 탁월한 통찰력 덕분에 그는 한 주에 일만 달러를 버는 데까지 재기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인내력이 있으면 다른 조건이 나빠져도 재기할 수 있습니다. 기대를 걸 수 있는 행운이 있다면 그것은 자신의 손으로 만들어내는 행운뿐이고 그 행운의 인내력을 이용해서 비로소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첫걸음은 명확히 목표를 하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인내력을 단련하는 네 가지 원칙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인내력을 습관으로 목에, 몸에 익히기 위해서는 약간의 시간과 노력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하는데요. 위대한 지식이 필요한 것도 아니며 고등교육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인내력을 단련하는 네 가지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불타오르는 소망이 뒷받침된 명확한 목표를 가질 것. 둘째, 철저한 계획을 세워서 한 걸음 한 걸음 실행할 것. 셋째, 마음을 우울하게 하는 부정적인 요소들, 즉 자신의 발전에 방해되는 의견을 깨끗이 지워버릴 것. 넷째, 목표와 계획에 찬성하여 항상 용기를 북돋아주는 친구를 사귈 것. 이 네 가지 원칙은 모두 성공의 필요 조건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책의 어, 열세 단계에 걸친 성공 철학이 나온 것도 결국엔 각 단계를 습관화해서 몸에 익히는 것이 목적입니다. 위에 나온 이 인내력을 단련하는 네 가지의 원칙으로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으로 우리는 고정관념을 타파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으로 우리는 부유해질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으로 우리는 권력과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으로 우리는 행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으로 우리는 꿈을 현실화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을 실행하는 사람에게 멋진 보상이 주어진, 부어, 주어지는데요. 그 보상이란 자신의 가격을 스스로 매길 수 있는 특권과 자기 인생을 뜻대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특권입니다. 네. 정말, 어, 인내력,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걸 상징하는 게 바로 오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앞에 나왔던, 음, 그, 요 사연 있잖아요. 사연? <laughs> 사례.
이걸 읽으면서 저는 굉장히 울컥했는데요. 네, 저도, 어, 정말 인생에서 많은 핸디캡들이 저한테 주어졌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도 현재 아이엔지 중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어, 이끌고 나가는 불타는 <laughs> 네, 네, 신념, 인내, 이런 것들이 저를 나아가게 하는 강한 원동, 원동력이, 어, 라-, 어, 라는 거, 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드립니다. 명확한 목표가 인내력을 낳는다라고 했죠. 네, 저는 백만 북튜버가 되고 싶은 명확, 명확한 목표가 있고 또 많은 분들한테 제가, 음, 희망을 주고 정말, 어, 좋은 에너지를 주고 싶은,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고 싶은 명확한 목표가, 어, 네, 이러한 인내력을 낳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음, 와, 행운의 인내력. 배경음악은 미국의 컨트리 음악이었어요. 나폴레온 힐의 시대라서 염두에 <laughs> 두셨나봐요. 아, 아니요. 이거 제, 어, 비지엠, 음, 목차가 있거든요. 저는 그 방송할 때마다 자주 들리는 음악들이 있으실 건데요. 네, 요즘에 좀 새로운 곡들을 많이 추가했는데 <laughs> 네, 랜덤으로 나오는 거랍니다. <laughs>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